이번에는 장안의 화제인 팰리세이드를 보러 갔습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는 영 아니었는데 실물로 이렇게 보니까 또 나름 괜찮더라고요. 당당한 이미지가 꽤나 마음에 든 그런 차였습니다. 역시 차는 실제로 봐야 합니다. 실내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실내가 1, 2, 3열 모두 넉넉한 그런 크기를 자랑하고 있었고요. 특히 2, 3열 시트는 버튼 한 번으로 접었다 펼 수 있어서 뭔가 좀 신박하다 그래야 될까요? 물론 이 기능이 신기능은 아닙니다. 랜드로버에서 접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었는데 그런 기능을 현대차에서도 접할 수 있다 보니까, 경험할 수 있다 보니까 상당히 신선하게 다가왔고요. 뭔가 그 느낌이 남달랐던 것 같습니다. 크고 넉넉한 거 좋아하는 국내 소비층 성향을 딱 적중한 그런 차가 아닌가 싶었어요. 여기에 각종 편의 품목은 물론이고 컵홀더까지 넉넉하게 마련해 둬서 뭔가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요. 전 결정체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정체. 그간 현대차가 국내 시장에서 터득한 모든 것들을 이 차에 쏟아붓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정말 사고 싶게끔 만드는 그런 차? 네, 그런 대형 SUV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여기에 가격까지 착하잖아요. 네, 기본가가 3,475만원부터 4,030만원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고, 여기에 각종 옵션, 풀옵션 값도 5천만원을 넘지 않으니까 국내 대형 SUV 시장은 끝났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정말. 가장 큰 피해자는 아무래도 쌍용 렉스턴이겠죠. 네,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가성비에 가성비를 더했으니까 어떤 차가 당해낼 수 있을지 참, 네, 참 렉스턴이 좀 불쌍하죠. 네. 당분간은 팰리세이드 천하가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여기에 끝이 아니겠죠. 내놓는 게 끝이 아니라 여기에 더욱더 고삐를 당겨서 상품성을 업그레이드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런 데에는 현대차가 독보적이잖아요. 네, 앞서 언급했듯이 쌍용만 죽어나는 거죠. 듣기로는 곧 팰리세이드 인스크립션이 출시가 되고요. 이 차는 더 멋지고 더 고급스럽고 그런 상품성으로 보다 많은 소비층을 흡수할 것으로 추측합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참 사고 싶은 물건을 뚝딱뚝딱 뚝딱뚝딱 잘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많은 이가 욕을 하지만 질타를 끊임없이 듣는 그런 회사지만 이런 점유율, 이런 판매량들을 보면 누가 욕을 하는 거지라는 그런 의구심이 들게끔 하는, 네, 그런 성적을 항상 내주고 있고요. 막대한 자본과 여기에 전문적인 인력이 만나서 경쟁력 높은 상품성을 만들어내는 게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무서운 건 이 능력이 매년 매년 성장해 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곧 제네시스의 첫 SUV GV80이라고 불리는 그 SUV도 나올 텐데요. 아마 팰리세이드가 그 SUV의 예고편일 수도 있습니다. 예고편이 이렇게 좋은데 그럼 본편은 얼마나 더 좋을지 상상이 안 갈 정도고요. 분명 작정하고 나올 겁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침체되어 있는 북미 시장도 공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분명 높은 상품성을 띠고 이렇게 나올 텐데, 그렇게 되면 뭐 국내 시장에서의 그런 현대기아차의 점유율은 더욱더 증가하겠죠. 몰아보지 못한 거는 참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시승 행사에는 저 말고 다른 기자분이 가서 몰아보지 못했지만 뭐 이번에 현대모터스튜디오에서도 시승 신청을 해야지 몰아볼 수 있는데 인기가 참 많은 차다 보니까 그 시승도 하기가 어려웠고요. 주행 성능도 꽤 괜찮다던데 뭐 언젠가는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럼 지금까지 현대모터스튜디오 고양에서 팰리세이드였고요. 네, 저는 문기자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